아까 광고 드린 대로 오늘은 특별히 지난 23년간 한결같이 교회의 모든 구석구석 정말 내 집처럼 잘 아끼고 섬겨주시고 관리해주신 우리 이영호 장로님께 그동안의 그 섬김에 감사하면서 감사패를 드리고, 또 지난 우리 총회에서 광고 드린 대로 그동안의 수고에 노고에 감사하면서 교회가 준비한 퇴직금 그것도 함께 드리는 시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우리 이영호 장로님 잠시 일어나셔서 앞으로 좀 와주시면 우리 감사패 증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권사님도 같이 와주시죠. 이쪽으로 와주시죠. 예, 우리 박수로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. 예. 장로님 이리 오시죠. 감사패 이영호 장로, 사랑하는 장로님, 그동안 필라델피아 임마누엘 교회 장로로서 또 교회의 구석구석을 사랑과 열정으로 관리하는 참된 청지기로서 섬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성도들의 본이 되어 헌신하신 그 모습대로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 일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필라델피아 임마누엘 교회 2023년 12월 17일. 감사패와 함께 교회에서 마련한 또 말씀드린 퇴직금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드릴 때 축복하고 또 감사하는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